원투원 양육교재 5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일을 하셨는가, 우리 사과에 이어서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일을 하셨는가? 자, 우리 사과에서는 예수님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주장하셨느냐? 그래서 크게 세 가지였죠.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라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내 곧 생명의 빵이다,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고, 또 안식일날 일을 하시고 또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그 일을 통하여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곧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이제 주장하셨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주장하시고 내가 너를 구원할 자라고 주장하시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받지 못하고 생명받지 못한다고 주장하셨어요. 그래서 이 주장에 대해서 가볍게 여길 게 아니라는 거죠. 또 그분은 나도 구원의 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나만이 구원의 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이 거짓말이 아니고 진실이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생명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그 구원의 길에 갈 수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시고 또 유일한 생명이 되실 수 있는가? 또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 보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온 4명의 친구들을 보게 됩니다. 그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실 때 그 예수님이 거하셨던 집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4명의 친구가 그 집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집에 못 들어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잖아요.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병이 낫게 하고자 예수님께 찾아왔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갈 수 없으니까 이들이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올라가가지고 지붕 위로 올라가서, 그 당시 지붕은 이제 콘크리트나 이런 걸로 돼 있던 게 아니고 어떤 나무로 이렇게 다 덮어 씌워져 있었기 때문에 그 나무가지들을 다 걷어서 중풍병자의 상을 예수님 앞에까지 위 지붕에서 내린 것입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께서 아주 누가 우리 집 지붕 뜯었어 이렇게 하신 게 아니고 그 모습을 보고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먼저 선포하세요. 그 중풍병자 환자에게 네가 이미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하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격인 사람들, 그러니까 바리새인이나 이런 유대인들이 아니 자기가 무엇이길래 하나님만이 죄를 사할 수 있거늘 어떻게 죄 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할 수 있느냐? 아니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을 왜 저 사람이 하고 있느냐? 이거 아주 불경하다, 신성 모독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을 다 읽으시고 아시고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어찌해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품고 있느냐? 이 중풍병자한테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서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뭐가 더 어렵겠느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뭐가 더 쉽냐? 뭐가 더 어렵냐? 하고 물어본 거예요.
뭐가 더 어려워요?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이 더 어려워요? 병을 고치는 게 더 어려워요? 뭐가 더 쉬워요? 뭐 헷갈려요? 뭐가 더 어려워요? 죄 사함하는 게 더 어렵다는 얘기죠. 이게 훨씬 더 어려운데 내가 이걸 먼저 얘기한다 하신 거예요. 근데 왜 내가 이걸 먼저 얘기했냐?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기 위한 것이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병을 고치고 나서, 병을 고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병을 고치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또 메시아의 일이기도 하죠. 근데 죄를 용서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시는 일이라 이거예요. 근데 왜 그 얘기를 먼저 했냐? 내가 너희에게 나는 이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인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이제 말씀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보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크게 놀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이런 일을 들어본 적도 없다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는 거죠. 자, 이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이 병자를 고치시면서 하신 주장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담아있죠. 뭐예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으려면 누구에게 가야 된다? 예수님께 가야 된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는 방법은 우리의 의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우리의 죄를 가지고 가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가지고 주님께 나가서 내 죄를 자백하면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가지고 가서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시는 그 사랑을 덧입어 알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실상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자, 마가복음 2장 13절 17절 말씀을 봐도 마지막 부분에 보면 17절에 예수께서 그 말을 듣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거예요. 의인을, 너희들이 다 의인이었다면 내가 올 이유가 없었지. 다 천국에 올 거니까. 그러나 다 죄인이라 천국에 올 수 없고 다 지옥 갈 운명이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 내려와서 너희의 죄를 사하여 나의 백성 삼기 위해서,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너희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주께서 오셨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땅에 의인이 있나요? 없죠. 의인이라고 착각하고 사는 거죠. 죄인은 있나요? 많죠. 근데 제대로 된 죄인은 누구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아는 사람이죠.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아니까 아, 나는 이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구나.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갈 수 없구나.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구나 하고 이 죄를 용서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가 죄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또 실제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자, 6장에 6번 보면 마가복음 10장 33, 34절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그의 죽음에 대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느냐. 자, 보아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손에 넘어갈 것이다. 그들은 인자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리고 이방 사람들은 인자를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 뒤에 살아날 것이다. 자, 이거 무슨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과 그의 죽음에 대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어요? 예수님은 자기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고 이방 이 대제사장들과 율법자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죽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죽고 나서 3일 후에 부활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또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가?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러 왔다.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주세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대속물로 자기 목숨을 내줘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내주는 거예요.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대속물로 나를 내어주는 거죠. 그럼 대속물이라는 뜻이 뭐냐? 대신 죽는 거예요. 대신. 그 사람이 죽어야 하는데 그 사람 대신에 내가 죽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제물인데 그 사람 대신에 내가 죽는 거예요. 자, 우리가 공부해온 진앙과에 비춰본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무엇으로부터의 대속물이 되겠습니까? 자, 예수님의 죽음은 무엇으로부터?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제물이 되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죄의 삯이 사망이니까, 그 죄값이 사망이니까 내가 죽어야 하나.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 대신 죽으시는 대속물로 오셔서 나 대신 죽으시고 나는 용서하셔서 하나님 자녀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 자녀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자, 10번에 보면 마태복음 28장 1절 7절에서 예수님은 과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리라는 자신의 예언을 성취하셨습니까? 자, 안식일이 지나고 이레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무덤에 다가와서 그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그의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 지키는 사람들은 천사를 보고 무서워서 떨었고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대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 줄을 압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습니다. 와서 그가 누워 계셨던 곳을 보십시오.
그러니 그대들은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십시오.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그들보다 앞서서 갈릴리로 가시니 그들이 거기에서 그를 만날 것이라고 하십시오. 이것이 내가 그들에게 알리는 말이요 라고 하는 거죠. 자, 이 부활하셨죠. 예수님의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요. 또 예수님 그 뭐 위키대백과 이거 찾아보세요. 예수님의 무덤은 있는데 무덤이 비어있고 시체가 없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 그러면 기독교가 실상 예수님을 믿는 이 기독교가 너무나 쉽게 짓밟힐 수 있었죠. 이 부활이 거짓말이면 끝난 거예요. 죽었다가 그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셨다고 성경에서 주장하고 또 이제까지 기독교 핵심이 그 부활에 있기 때문에 계속 선포했는데 이게 거짓말이면 기독교는 끝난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거짓말이면 우리는 더 이상 기독교를 믿을 필요도 없고 예수님을 믿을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러나 이게 진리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이기 때문에 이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목숨 걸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고 살았던 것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능력을 믿고 오직 주님을 따라 산 수많은 구름같이 많은 증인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사도들이 막 선포하고 다닐 때 로마나 다른 데서는 충분히 이 부활이 가짜였다면 그걸 짓눌러 버릴 수 있었어요. 예수님의 시체만 갖다 주면 돼. 근데 그 시체가 없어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요. 와보니까 무덤이 비어 있어요. 그는 여기 없습니다. 그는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11번에 로마서 6장 20절 23절 말씀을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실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실 수 있느냐? 자, 여러분이 죄의 종일 때는 의로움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때 무슨 열매를 거두었습니까? 이제 와서 여러분이 그러한 생활을 부끄러워하지만은 그러한 생활의 마지막은 죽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죄에서 해방되셨죠. 여러분은 죄에서 해방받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삶의 열매를 맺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또 죄의 삯은 죽음, 사망이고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영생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될 죽음에서 우리는 구원받고 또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게 된 거예요. 12번에 보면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을 볼 때 만일 우리가 예수님의 행하신 일로부터 유익을 얻으려면 우린 예수 그리스도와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합니까? 자, 보세요. 그 증언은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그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모신 사람은 생명을 가진 사람이고 그 아들을 모시지 않은 사람은 생명을 가지지 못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예수님이 바로 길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아들을, 우리가 예수 아들을 모신 사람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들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신 사람들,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영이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가 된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종결부에 보면 대속물이 유효하게 되려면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소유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대속물이 유효하게 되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소유해야 된다. 어떻게 소유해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것, 바로 나를 대신하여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게 되고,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소유한 자들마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는 것이죠. 영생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영생의 삶이라는 것은 죽어 천국 가는 것은 기본적으로 있지만 그 전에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 나라에 있는 모든 자원들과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과 주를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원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본래 창조의 목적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내가 이 땅에 왜 태어났는지, 주님이 나를 왜 창조하셨는지, 그럼 나 창조된 나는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정말 바르고 명확하고 마음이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알게 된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 6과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과 그 이름을 믿는다는 게 같은 의미죠. 영접하는 자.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말씀에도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그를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그를 영접하는 자들은, 그러니까 자기 땅에 오셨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왕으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왕이세요. 그냥 나를 구원해주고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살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내가 이제 죽을 수밖에 없던 내가 살아나서 나의 구원자도 되셨지만 이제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고 나의 통치자, 나의 왕을 모시게 됐다 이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맞아들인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신이시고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내 생명 다하여 경배해야 될 바로 그 구원이고 진리고 전부 막 이거야, 이런 개념이에요.
그렇게 주님을 믿고 받아들인 사람들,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결과가 뭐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자, 소극적인 의미로는 멸망하지 않고, 그죠? perish 되지 않는다. 아주 이제 버려지지 않는다. 예수님을 믿으면 절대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을 때 절대 우리는 심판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절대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할 수 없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 절대 우리는 정죄받지 않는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죽고 부활하셔서 내게 생명 주셨다. 내가 믿었다. 이거 이렇게 있으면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의미로는 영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버리지 않고 심판하지 않고 냅두는 게 아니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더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13장 13절에 만일 예수님을 우리의 삶에 영접하면 결국 우리는 누구를 영접하는 것입니까? 자, 13절 보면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예수님을 내 삶에 영접하면 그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선생님이시고 나를 가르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teacher예요, teacher. 그러니까 그분이 선생님이며 주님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삶에 들어오시면 무엇을 하시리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까? 선생님이니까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들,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되는지, 어떻게 하면 정말 하나님 나라를 더 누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주님과 더 친밀하게 사는지, 어떻게 하면 어둠을 이기고 어떻게 하면 세상을 이기고 또 어떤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 주시겠죠. 우리의 선생님이시니까. 아멘이시죠. 그리고 우리 모든 범사를 주님을 의지하면서, 선생님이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멘토이시고 주님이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묻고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생, 정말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바른 인생인지 인생 다 살아보고 나서 후회하면서 깨달으면 뭐 하겠어요? 이미 우리의 선생님이고 멘토이신 주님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으로 어떻게 인도할까요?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항상 물으면서 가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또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입으로 예수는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는 것, 그리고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시고 나는 이제 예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기 때문에 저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걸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는 자는 주께서 우리를 자랑하시고 지키고 보호하실 거고, 우리가 주님을 소자 앞에서 부끄러워하면 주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나를 모른다 하시겠다.
하셨거든요. 두려운 말씀이죠. 여러분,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나를 위하여 그 생명을 버려서 나 대신 죽으신 그 은혜를 베풀어준 그분이 나의 전부시고 나의 생명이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시다. 여러분, 이거 도덕적으로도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구원자시라는 걸 믿는다면 당연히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네. 당신은 마음으로 혹은 진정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과 그래서 그가 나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라는 걸 믿으십니까? 네, 믿으시죠. 그리고 이 시간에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신 것을, 그 나의 선생님 되셔서 나의 삶을 인도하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의 주인과 왕으로 모셔드리기를 결단하십니까? 자, 그렇게 결단한다면 우리가 간단한 영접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모셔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죄인입니다. 이 죄 때문에 심판받고 영원한 지옥에서 영벌에 처해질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또한 나의 죄를 용서하셨음을 믿습니다. 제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원자로, 나의 왕으로 영접합니다. 내게 오셔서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옵소서. 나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는 구주를 영접하는 것이고 또 왕을 영접하는 겁니다. 예수가 주인이심을 입술로 고백해야 되고요. 당신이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예수님의 죽고 부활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진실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된다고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증거가 있고 또 수많은 증인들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 친히 증거하셨고 자, 당신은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것을 믿습니까? 그분을 당신의 주인으로 모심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삶을 주장하게 하시며 죄로부터 구원하시도록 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지금 곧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 나는 내가 죄인인 것을 시인합니다. 나는 당신과 관계없이 제 마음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나의 죄를 위해 돌아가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내 삶에 들어오셔서 나의 구주와 나의 주인이 되옵소서. 우리 아까 했던 그런 영접기도, 진실한 영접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이 인생의 정말 큰 전환이 되는 영광스러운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시작하는 거예요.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정말 좋은 친구가 생겨요. 전능한 하나님이 나의 친구가 되시고, 전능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전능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내가 주님과 함께 먹고, 또 주님은 내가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께 감사드리고 주와 동행하는 이런 삶을 통해서 주님은 또 나와 함께 먹는다. 정말 친밀한 교제, 친구보다 생명을 나누는 친구 같은 그런 교제를 나누게 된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게 바로 영생의 삶인 것이죠. 모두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